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날씨 대박이에요. 하늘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제가 다운타운에 간만에 나와가지고 친구를 약간 위로해주러 가는 길이에요. 친구가 오늘 <laughs> 회사에서 잘려가지고 지금 굉장히 우울해요. <laughs> 그래서 친구도 위로하고, 근데 요즘 워낙 많이 잘리고 요새 저도 어떻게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약간 second job 느낌으로다가 카페에서 사람을 구한다 그래가지고 이력서 한번 넣어볼 거예요. 그 나서 되면 되고 아니면 말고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쿨하게 해야지 너무 신경을 많이 쓰면은 다 신경 쓰이니까. 어쨌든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까 한번 나가서 또 다운타운 보여드릴게요. 뿅! train 아닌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뒤에. 이 뜻은 설마 30분 있다가 출발한다는 뜻은 아니겠지?
Ginger, crazy. 오, 역시 crazy라고 부르니까 대답을 하는군. When I call to her, then crazy, she.
She knows.
Yes, she knows.
She knows.
Wow, Siberian 허스키다. 대박. Thank you. You too. 이거 보세요, 선생님들. 제 친구 이거 물통 들고 다니면서 보는 거 보세요. 이거 거의 뭐 이건 뉴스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I wish it was beer.
이 dog mom 보세요. 토론토 dog mom. <laughs> 토론토. I say Toronto dog mom.
Yes. Part of the group.
진저.
Come.
이 파란 dog를 보세요. 이거 찍어줘야지. I didn't say it like that.
우와, 대박.
우와, 멋있어. 오늘 날씨가 꽤 좋네. 후후. The spring is around the corner, right?
Yes. It's around the corner.
Yeah.
Thankfully. Hey.
<laughs> 아, 오늘, 오, 강아지. 오늘 날씨 보세요. 오. 목적은 하나예요. 제 친구가 회사에서 잘렸어요. 예요, 예. <laughs> 그래서 얘 지금 슬퍼서 얘 약간 뭐라 그러지? 이렇게 위로해 주려고 강아지랑 산책도 같이 하고, 여기는 다운타운에 있는 아까 그 보여드렸듯이 그 어디지? 하버프론트인가 여기? 어쨌든 그런데 여기는 인조잔디 약간 있는 데고, 오늘 아주 날씨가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다 나왔네요. 저는 나온 김에 사실 친구, 뭐 친한 친구니까 웃긴 웃는데 사실 여기 되게 지금 경제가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레이오프 솔직히 너무 많이 하니까 쉬어가지고 뭐 위로도 위로지만 뭐 저도 지금 어쨌든 인터뷰 보고 있지만 일을 잘 못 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그 졸업한 그 같은 학기 친구들 말고 한 학기나 한 두 학기 정도 위에 먼저 졸업한 친구들도 약간 밀려 있는 것 같아요. 뭐 랜덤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는 약간 인맥 사회긴 해서 약간 뭐 이렇게 자기 인맥이 조금 많은 친구들이 일을 빨리 잡긴 하는데 워낙 요새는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그것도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Let's go. What are you doing?
아는 사람이 많아도. 그래서
Who are you talking to?
키미 <laughs> so <laughs> 어쨌든 이래저래 저도 약간 파트타임을 구해볼까 생각해서 이력서를 하나 넣었어요. 똥 싼다, 똥 싼다, 똥 싼다, 똥 싸는 거 찍어줘야지.
She's paying finally.
<laughs> 그래서 지금은 커피숍 갈 거예요.
Thank God.
커피 여기 하버프론트 옆 근처에는 별로 이렇게 좋은 커피숍은 없어서 저희가 지금 그냥 스타벅스 가려고요.
Stop.
그래서 가서 또 얘기를
Oh, the bicycles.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야, 커피 사 먹고 여기서 잠깐 이동해서 봤는데 여기 CN타워 있네요.
Justo enfrente de la casita roja. ¿Seguro? Ok, bueno, ya estoy aquí. Sale. Vale.
CN타워는 다운타운에서 이렇게 제가 동그랗게 돌잖아요.
Bye.
그러면 CN타워가 맨날 쫓아다녀요. 그래서 저희 토론토 다운타운이 작아가지고 그냥 돌아다니면은 이렇게 CN타워 맨날 볼 수 있어요. 쭉. 여기는 코스트코. 코스트코 좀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뭐 제가 입는 팬티까지 보여드릴 필요는 없지만
No.
이거 사러 왔거든요. 저는 여기서 파는 캘빈 클라인 팬티를 입어요. <laughs> Too much info 아니에요?
Hmm?
라라라라 응? 응?
No, that one. Done, done, done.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Hey, this is beef bulgogi Korean BBQ.
Huh. Yeah. No.
Did you get this? No?
Never tried.
Wow!
What?
I just wanna eat the beef steak nowadays.
Mm.
I never tried it. Wow. 고기 보소. Yummy. <gasps> 대박. 우와. 거의 뭐 이거는 그냥 소를 잡아서 넣은 거 아닙니까? 거의 양이 <gasps> 대박. 이거 보세요. 근데 이 친구는 카트 찾으러 갔어요. 우리 여기 들어올 때 친구가 카트 필요하다 그랬는데 그냥 없길래 그냥 들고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뭐 사다 보니까 카트가 필요하다 그래서 찾으러 갔어요. 저는 사실 코스트코 회원권이 없어가지고 혼자 못 오는데 제 친구, 멕시코 친구랑 그 한국 동생이 멤버십 카드가 있거든요. 각자 나라에서 갖고 와가지고 그래서 그 친구들 갈 때 가끔씩 따라가는데 여기는 솔직히 캐나다에서는 코스트코가 가장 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뭐 cash랑 debit card로만 결제가 되니까 돈을 들고 와야죠. 막 몇백 불씩. 그래서 뭐 와가지고 한꺼번에 사서 쟁여놔야 되니까 집에다가. 뭐 이사를 자주 안 가고 이러면은 그냥 가정집 같은 경우에 여기서 사는 게 확실히 저렴할 거라고는 생각해요. 저는 원래 한국에서부터 또 코스트코는 잘 안 가가지고 이렇게 크게 집에서 뭐 해먹고 그러는 스타일 아니라서. 언제 오련지 같이 구경해야 되니까 혼자 보면 안 되고 여기 골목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친구. 크크크. 맛있는 냄새 나는데, 제가 사실 이번 달에는 환전을 너무 조금 해가지고 잘못 계산했어요. 나갈 돈이랑 들어올 돈이랑 잘못 계산해서
많이 현금이 없어서 못 살 것 같아요. 원래 조금 사려던 거가 있었는데 많이 못 사고 제가 아까 말한 too much information 팬티만 사가지고 가야지. 왔다 왔다 왔다. 와서 가야 돼요. 가야 돼. 왔어. Do you need?
No, but it's cute.
Yeah. I think so.
So cute. You put the doggy here. So cute.
You have a stroller already, so you are ready?
Yeah. Okay, just let me grab the. Okay.
Okay.
No, it's the other way. I got lost.
What is that?
This is
Why?
Oh shit. Oh shit. Oh shit. How much? 152.
37.99.
And this one has 104. This one is better? How do you know?
Really?
How do you know?
I'm all the time buying this.
Me too. But that one has more.
You are peeping all the time?
No, this is for the kitchen and this is for the bathroom.
Ah, it's like kitchen towel?
Uh-huh.
Ah. Good.
You see? Cheap.
How about this?
I've never tried it.
And ice cream cone.
713. Now we have to wait until they call.
Hey, it's funny.
Let's go.
And the ice cream is 289.
Wow.
<laughs>
Let's go. Hello, Jin subscriber.
Not now. Shut up. 잘 안 보이네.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메뉴 같은 거. 어쨌든 여기는 코스트코 피자랑 뭐냐 아이스크림, 소세지 이런 거 파는데, 어?
Three.
그런 거 파는 데고 이거 설명해 드리려는데 메뉴가 잘 안 보이네요. 오늘 저녁은 이거 먹을 거예요. 많이 사 먹어서 배부르니까. <laughs> 이거 보세요. 얘 막 피자 여기다가 카트에다가 막 다 묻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실어놓고 이거 괜찮대요. 누가 피자를 이렇게 카트에다가 이렇게 붙이죠? <laughs> 예, 내 친구가 제가 이거 피자 욕하는 거 알아들었어요. <laughs> You just putting in here.
I have too much.
<laughs> 이거 손 보세요. 너무 웃겨. <laughs> 어쨌든 제 친구는 이렇게 어디 넣던지 상관 안 하고 막 음식 올려놓고 그래요. 얘 자유죠 뭐. 저 이거 피자 받았어요. 우와, 대박. 코스트코 피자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저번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또 아이스크림 기다려야 돼요. 근데 언제 줄지 모르겠네. 지금 사람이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는데 전쟁이네.
Your pizza's gonna fall.
어.
It looks like it's gonna.